자, 한 가지만 요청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벤츠 다들 좋아들 하실 거고요. 벤츠에서 나온 차량 중에 G 시리즈라는 게 있습니다. GLK요. 오늘은 연식 GLK 라인업 중에 싹 끌어올려 14년식에 금액은 1,000만원 초반대 준비를 했습니다. 대부분 GLK가 10년, 11년 모델이 많은데 이 모델들도 지금 거의 1,000만원대에 육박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14년식인데도 불구하고 1,000만원 딱 초중반대 맞췄고요. GLK 정말 장점이 많은 차량인데요. 지금부터 GLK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벤츠의 G 시리즈 GLK 오늘 차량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GLK 알아보셨으면 대부분 연식 굉장히 좀 섭섭하실 연식 많이 보셨을 텐데 오늘은 14년식 연식으로 싹 끌어올렸고요. 키로수 좋고 사실 GLK 같은 경우에는요, 운전할 때 시야감, 디자인, 사륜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GLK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은 2014년 3월 달에 등록을 했습니다. 주행거리 14만 8천 킬로 현재 유지 중에 있고요. 자, 오일류에서는요, 오일 양호받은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도 무사고입니다. 판금 하나 적용 들어가네요. 하나 판금 적용된 모델이고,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벤츠의 GLK 220 CDI 4MATIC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 1290만 원에 14년식으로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벤츠 SUV 중에서요, 사실 사륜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요 정도 스펙 나오는 차량들 중에 1,000만원 초반대 매물은 없죠. 그래서 GLK는 사실 진짜 좋은 게 운전할 때 시야감이 굉장히 좀 잘 빠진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자, 벤츠에서 나온 2.2 디젤 엔진 GLK 오늘 준비를 했고요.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은 연식 꿀리지 않는 14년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외관으로 봤을 때는 지금 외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실버 바디를 좀 사용을 하고 있고요. 벤츠에 좀 잘 어울리는 컬러죠. 이 실버 바디가 잘 어울리기 좀 힘든 색인데 벤츠는 어떻게 보면 좀 가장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급스러운 SUV 모델 GLK. 자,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요, 기본 순정 다 LED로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방 센서, 그릴에도 벤츠의 큰 로고 마크 올라가져 있습니다. 차량이 약간 이 직각 느낌의 이 설계 자체가 좀 디자인이 좀 약간 독특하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차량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 외관을 딱 보게 되면요, 후드 쪽이 바로 앞에 보이고 전면부에 이렇게 전면 유리가 좀 시야감이 굉장히 넓게 빠졌기 때문에 운전했을 때 무엇보다도 시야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보다도 사실 그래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좀 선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을 타보셨던 분들은 다른 건 몰라도 아, 시야감 굉장히 좋다. 그리고 승차감까지도 잘 나오고 기본 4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께서 혹시 뭐 내가 지방이나 이런 데 운전하실 때도 눈길 빗길 걱정 없는 모델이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요. 자, 앞쪽에는 타이어는 17인치 타이어, 타이어 잔여량 약 한 40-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왼쪽에 이렇게 외관 상태 보여주시면 외관 상태 깔끔하고요. 상단에는 roof rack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파노라마 타입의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 상태 보여주시면 옵션도 좋아요. 뭐 메모리 기능 다 올라가져 있고요. 아주 핸들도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네요. 잠시 후에 실내 옵션 좀 설명을 드리고요. 뒷좌석 공간 보여드리면은요, 뒷좌석도 지금 시트 상태 보여주세요. 아주 아주 깔끔하게 좀 관리를 하셨네요. 뒤쪽 타이어 잔여량도 약 한 40-50% 정도. 자, 후면부입니다. GLK 둘둔구름 모델 4MATIC 이렇게 레터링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디자인을 보기에는 좀 지금 봐도 사실 디자인적인 부분 좀 빠지지가 않는다고 좀 생각을 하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기본 전동 트렁크 올라가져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 적재함 공간도 잘 빠졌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자, 마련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거의 GLK가 14년식 때 또 떨어지게 되면은 사실 1,000만 원 중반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 금액 확 뺐죠. 1290에 GLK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비대면 거래, 전액 할부 가능합니다. 전화 주시고요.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가 굉장히 좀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네요. 네. 도어 쪽에는 이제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전동 접이 부분 올라가져 있습니다. 메모리 기능, 메모리 시트 1단, 2단, 3단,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라이트는 기본 왼쪽에 오토 라이트 포함을 해서 아래쪽에는 풋 브레이크 방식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벤츠 전용 핸들이죠. 사실 거의 모든 차 라인업에 이런 디자인의 핸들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디자인 깔끔하고 앞쪽에 paddle shift, 우측에 블루투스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 top에는요, 차량의 파노라마 타입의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야 말할 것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대시보드 상태도 너무 좋고요. 내비게이션 포함해서 후방 카메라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측에는 비상등, 그리고 아래쪽에는 다이얼 버튼들 다 올라갈 거고, 블루투스 기능, 양쪽 열선 시트, 에코 버튼, 전방 센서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엔 오토 에어컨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컵홀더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14만 킬로의 14년식 GLK 오늘 준비한 금액 1290만 원에 함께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의 GLK입니다. 1290만 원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고요. 중고차 문의 언제든지 썸타다 많은 문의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썸타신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